출애굽기 1장. 야곱과 함께 각자 자기 가족을 데리고 이집트로 내려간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다음과 같다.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베냐민, 단, 납달리, 갓, 아셀. 야곱의 자손은 이미 이집트에서 살고 있었던 요셉까지 모두 70명이었다. 세월이 흘렀다. 요셉과 그의 형제들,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은 모두 죽었다. 그 사이 이스라엘 자손은 엄청나게 불어나 그 수가 아주 많아졌다. 이집트 땅이 온통 그들로 가득 찰 정도였다. 새로운 왕이 이집트를 다스리게 되었다. 그는 요셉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지 못했다. 그 왕이 이집트 백성들에게 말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보다 수도 더 많고 힘도 더 세다. 우리는 그들을 지혜롭게 다루어야 한다. 그들의 수가 불어나면 그 수가 불어나지 않도록, 전쟁이 나면 그들이 우리의 적들과 합세하여 우리와 싸우지 않도록, 그래서 그들이 이 땅을 떠나가지 않도록 해야 한다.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든 노동을 시킬 노예 감독관을 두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파라오를 위한 식량 창고인 비돔과 라암셋을 짓는 공사에 끌려나갔다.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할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불어나고 더 번성했다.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괴로웠다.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혹독하게 부렸다. 이집트 사람들은 벽돌 만들기와 밭에서 하는 모든 고된 노예의 일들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었고 온갖 힘든 일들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혹하게 부렸다. 이집트 왕이 히브리 산파들에게 명령했다. 한 사람의 이름은 십브라였고 다른 한 사람의 이름은 부아였다. 이집트 왕이 말했다. 너희는 히브리 여인들의 해산을 도우면서 자리에 누운 그들을 잘 살펴보라. 만일 아들이 나오면 너희는 그 사내 아이를 죽여야 한다. 만일 딸이 나오면 너희는 그 계집 아이를 살려주라. 히브리 산파들은 하나님이 두려웠다. 그래서 그들은 이집트 왕이 자기들에게 명령한 대로 하지 않고 사내 아이들의 목숨을 살려주었다. 이집트 왕이 그 산파들을 불러 그들에게 말했다. 너희들은 왜 이런 일을 했느냐? 너희들은 왜 사내 아이들의 목숨을 살려주었느냐? 산파들이 파라오에게 대답했다. 히브리 여자들은 이집트 여자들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힘이 넘쳐 산파가 도착하기도 전에 아이를 낳아버립니다. 하나님께서 그 산파들을 보살펴 주셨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수가 불어났고 아주 강해졌다. 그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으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집안을 일으켜 세우셨다. 파라오가 온 백성에게 명령했다. 너희는 갓 태어나는 모든 히브리 남자아이는 다 강에 던지고 여자아이는 살려두라.
누가복음 4장. 예수께서 성령으로 충만해져 요단강에서 돌아오셨다. 그런 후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다. 거기서 예수께서는 40일 동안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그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께서 몹시 시장하셨다. 그때 마귀가 예수께 말했다. 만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말해보아라. 예수께서 마귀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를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였다. 이번에는 마귀가 예수를 높은 곳으로 데리고 올라가 순식간에 세상의 모든 나라들을 보여주며 말했다. 내가 너에게 저 모든 나라들을 다스리는 권세와 영화를 주겠다. 세상을 다스릴 권세는 나에게 속하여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면 누구에게나 줄 수 있다. 자, 나에게 경배하여라. 그렇게 한다면 그 모든 것들이 다 너의 것이 될 것이다. 예수께서 마귀에게 말씀하셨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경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기라 하였다. 마지막으로 마귀는 예수를 데리고 성전 꼭대기로 올라가서 말했다. 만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한번 뛰어내려 보아라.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를 하나님께서 너를 위해 천사들에게 명하여 너를 보호하실 것이니 천사들이 손으로 너를 떠받쳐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라고 하였지 않느냐. 예수께서 마귀에게 대답하셨다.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다. 이처럼 마귀는 모든 시험을 끝마치고 적절한 시기가 올 때까지 다음 기회를 노리면서 당분간 예수를 떠나갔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이 충만해져서 갈릴리로 돌아오셨다. 예수의 소문이 이내 갈릴리 지방에 두루 퍼져나갔다. 예수께서는 갈릴리 지방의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셨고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마다 모두 예수를 칭송하였다. 예수께서 자신이 자라난 고향 나사렛 마을로 가셨다. 안식일이 되자 예수께서는 늘 하던 대로 회당에 가셨고 거기서 성경을 읽으려고 자리에서 일어나셨다. 예언자 이사야의 두루마리를 건네받아든 예수께서는 두루마리를 펼치고 읽어내려가셨다. 주의 영이 나에게 임하셨으니 그것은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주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셨기 때문이다. 주께서는 나를 보내셔서 포로로 붙잡힌 이들에게는 자유를 선포하게 하셨고 앞을 못 보는 이들에게는 눈을 뜨게 해서 다시 보게 하셨다. 또 억눌린 사람들은 다 풀어주게 하셨고 주께서 은혜 베푸실 때를 사람들에게 널리 선포하게 하셨다. 이 말씀을 읽으신 후 예수께서는 두루마리를 말아 시중드는 사람에게 돌려주시고 자리에 앉으셨다.
회당에 모인 사람들의 시선이 모두 예수께로 쏠렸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들이 감탄하고 예수의 입에서 나오는 은혜로운 말씀에 놀라면서 저 사람은 본래 요셉의 아들이 아닌가 하고 수군거렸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은 분명 의사여 내 병이나 고쳐라 하는 속담을 내게 들이대며 가버나움에서 행했다는 기적을 이곳 당신의 고향 나사렛에서도 한번 해보시오 하고 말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일러둡니다. 자기 고향에서 환영받는 예언자는 없습니다. 예언자 엘리야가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 과부를 도운 일을 생각해 보십시오. 3년 6개월 동안이나 비가 오지 않아 온 땅에 기근이 계속되어 도움이 필요한 이스라엘의 과부들이 수두룩했지만 엘리야는 단지 이방인 과부 한 사람만을 도왔을 뿐입니다. 엘리사는 또 어떠했습니까? 이스라엘 땅에는 나병 환자들이 수두룩했는데도 그는 단지 수리아 사람 나아만을 고쳐주었을 뿐입니다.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의 이 말을 듣고 잔뜩 화가 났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께로 몰려가 그를 동네 밖으로 쫓아냈다. 그러고는 예수를 벼랑으로 끌고 가서 아래로 밀쳐 떨어뜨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군중들의 한가운데를 헤치고 지나간 다음 그곳을 떠나가셨다. 예수께서 갈릴리 지방의 가버나움으로 가셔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설교하셨다. 예수의 말씀이 워낙 독특하고 권위가 있어서 사람들은 모두 크게 놀랐다. 그때 악한 귀신 들린 사람 하나가 회당에 있다가 예수를 향해 큰 소리로 외쳤다. 아, 나사렛 예수여, 당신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우리를 멸하려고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잘 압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이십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엄히 꾸짖으셨다. 입 다물고 그 사람에게서 당장 나가라. 귀신은 사람들이 모두 지켜보는 앞에서 그 사람을 내동댕이 친 후에 떠나갔다. 그러나 그 사람은 아무 상처도 입지 않았다. 사람들은 크게 놀라서 서로 수군거렸다. 이건 도대체 무슨 가르침인가? 이분의 말씀에는 도대체 무슨 능력이 있기에 귀신까지도 복종하는가? 예수께서 행하신 이 일은 화제거리가 되어 삽시간에 온 지방으로 퍼져나갔다. 예수께서 회당을 떠나 시몬의 집으로 가셨다. 마침 시몬의 장모가 심한 열병을 앓고 있어서 사람들이 그녀를 고쳐달라고 예수께 청했다. 예수께서 그 부인을 굽어보신 후 열병을 꾸짖자 즉시 병이 나았다. 시몬의 장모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 그들을 위해 시중을 들었다.
날이 저물자 마을 사람들은 온갖 병자들을 예수께 데려왔다. 예수께서 각양 병자들에게 일일이 손을 얹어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다. 특히 귀신 들린 사람들도 모두 고침을 받았다. 귀신들은 떠나가면서 아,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외쳤다. 귀신들은 예수가 그리스도인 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예수께서는 그런 귀신들을 엄히 꾸짖어 그 말을 하지 못하게 하셨다. 날이 밝자 예수께서는 홀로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 사람들이 사방으로 찾아 헤매다가 예수를 찾자 자기들을 떠나지 말아달라고 간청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다른 마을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그 뒤 예수께서는 유대의 여러 회당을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다. 욥기 18장. 욥의 말이 끝나자 수아 사람 빌닷이 욥에게 말했다. 도대체 자네는 언제까지 그렇게 입을 놀릴 참인가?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제발 정신 차리고 분별을 좀 하게. 그래야 우리가 자네에게 제대로 말을 할 수 있지 않겠나. 자네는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 같다고 생각하는가? 자네 눈에는 우리가 그렇게 어리석어 보이는가? 화가 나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 갈기갈기 찢는 사람아, 자네가 그런다고 해서 땅이 황무지가 되겠으며 바위가 끄떡이라도 할성 싶은가? 못된 짓 하는 악인의 빛은 결국 꺼질 것이고 그 불꽃은 이내 사그라질 것이네. 그런 사람의 집안에서는 빛도 어두워지고 등불도 결국 꺼지고야 말 걸세. 그의 힘찬 발걸음도 얼마 가지 못해 쇠약해져서 비틀거릴 것이고 또 자신이 짜낸 꾀에 자기 스스로가 걸려들게 될 걸세. 자기가 쳐놓은 그물에 자기 스스로 걸려 넘어지게 되고 자기가 파놓은 구덩이에 자기 스스로 빠져들게 될 걸세. 결국 그의 발꿈치는 덫에 걸리고 그의 몸은 올가미에 단단히 얽히고 말겠지. 그를 잡으려고 땅이 어딘가에 올가미가 숨겨져 있을 것이고 길 어딘가에 덫이 놓여 있을 걸세. 사방에서 공포가 그를 덮치고 또 그림자처럼 계속 따라다닐 것이므로 그는 언제나 쫓기듯 허둥지둥 할 걸세. 그래서 악인은 굶주림에 시달려 기력이 쇠약해질 것이므로 오직 재앙만이 그를 기다리고 있을 뿐이네. 그의 살갗은 썩어 문드러져 가고 마침내 죽음의 사자가 그의 팔다리를 집어삼킬 걸세. 의지하며 살던 자기 집에서도 쫓겨나 공포의 대왕 앞으로 끌려가는 신세가 될 것이네. 그러면 낯선 자들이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 살게 될 것이고 그 사람이 사는 집에는 유황이 뿌려질 걸세. 아래에서는 그의 삶의 뿌리가 메말라가고 위에서는 가지가 시들어갈 거네. 그러면 그를 기억하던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사라져 없을 것이니 땅이 어디에서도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을 걸세. 그는 밝은 데서 어두운 곳으로 쫓겨날 것이고 이 세상에서 추방당하게 될 걸세.
그는 자기 백성들 가운데 어떠한 자식이나 후손도 볼 수 없을 것이고 그의 집안에는 살아남은 자가 하나도 없을 걸세. 그렇게 되면 동쪽에 살든 서쪽에 살든 그의 종말에 관해 전해 듣는 자마다 모두가 크게 놀라고 겁에 질려 새파랗게 될 걸세. 악한 자의 집안은 반드시 이 같은 일을 당할 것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사는 곳은 틀림없이 이렇게 되고 말 걸세. 고린도전서 5장. 여러분 가운데 성적인 문란 행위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심지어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데리고 사는 일까지 있다고 하는데 그런 짓은 이방 사람들에게도 없는 일입니다. 그러고도 여러분이 잘난 체를 할 수가 있습니까? 크게 통탄하고 마음 아파하면서 그런 짓을 저지른 자를 여러분 가운데서 쫓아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비록 몸은 여러분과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과 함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런 짓을 행한 사람을 이미 심판했습니다. 여러분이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모일 때 나도 영으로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또한 우리 주 예수의 권능이 함께함으로 여러분은 그런 사람을 당장 사탄에게 넘겨주도록 하십시오. 그렇게 하는 까닭은 비록 그 사람의 육신은 멸망하더라도 그 사람의 영은 주의 날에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함입니다. 자랑이 많은 것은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작은 누룩이 밀가루 반죽을 부풀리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이 누룩을 넣지 않는 새 반죽이 될 수 있도록 죄악의 묵은 누룩을 제거하십시오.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희생 제물이 되셨으므로 사실 우리는 누룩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절기를 지키되 사악함과 해로움에 묵은 누룩이 들어간 빵으로 하지 말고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성실함과 진실함의 빵으로 지키도록 합시다. 나는 앞서 여러분에게 써보낸 편지에서 성적으로 문란한 사람들과 어울리지 말라고 당부한 적이 있습니다. 그 말은 이 세상의 부도덕한 사람들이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들이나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 모두와 아예 상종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만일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은 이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내가 성적으로 문란한 사람들과 어울리지 말라고 쓴 것은 스스로 신도라고 자처하면서도 성적으로 문란한 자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우상을 숭배하는 자나 남을 헐뜯는 자나 술꾼이나 사기꾼과는 어울리지 말고 그런 자들과는 음식도 함께 먹지 말라는 말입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은 내가 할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제대로 판단해야 마땅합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일은 하나님께 맡겨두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가운데서 못된 짓을 저지르는 자는 여러분이 교회 밖으로 쫓아내십시오. 아멘.